네, 자, 오늘은 우리 이천이십오 년 마감 임박 상품. 예, 이게 뭐 좀 허접하네요, 오늘. <laughs> 이게 저희가 막, 어, 바로, 아, 이 부분 빨리 또 공지를 해야 되겠다, 뭐 이러면 또 바로 착수해서 촬영을 하고, 대본이 있고 이런 게 아니니까 <laughs> 늘 말씀드린 것처럼. 자, 어쨌든 우리가 지금 오늘 들어, 어제 오늘 문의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그죠? <laughs> 내년 거. 그래가지고 일단 내년, 어, 상반기하고 추석, 추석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마감을, 내년 추석을 벌써 마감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또 새로운 일정을 지금 계속 연구하고 보고 있는데, 아, 좀 여의치가 않아요. 내년 또 추석만 되시는 분이 있는데, 우리 또 시찰, 시칠리아 같이 갔다 오신 박 사장님도 그렇고.
음.
<laughs> 자, 어쨌든, 어, 간단히 좀 메모를 했고요. 어, 일단 중요한 것은 이제 내년에, 어, 우리 이제 거의 모객 임박, 혹은 지금 추가로 이제 어떻게 하면 좀 예약이 가능한지, 뭐 몇 날짜 일단은 좀 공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카메라를 좀 급하게, 어, 켜게 됐습니다. 아, 요즘 분위기 너무 바쁘죠, 그죠?
네네.
아, 혼자 바쁜 거야?
<laughs> 아니, 아니, 바빠요, 지금. 거의 어제도 지금 아홉 시 넘어서 퇴근하고, 예.
<laughs> 그죠. 최근에 이제 좀 야근도 잦고, 그 다음에 또 다음 주에 우리가 또 출장도 가고 하다 보니까, 아, 그리고 그 우리 이제 십이월 오일, 십이월 오일로, 어, 목요일로 부산, 그러니까 이제 서울 경기를 제외한 지역에 이제 우리 이제, 어, 크루즈에, 어, 저희와 같이 이렇게 다녀오셨 분들, 오신 분들, 어, 크루즈 관심 있는 지인분들도 같이 함께 자리에서 식사 마련하고, 일단은 어느 정도 참여하느냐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또 서울 경기 쪽에서도 또 참여 원하시면 이렇게 티오를 좀 별도로 마련을 해 보고자 합니다.
음. 아, 네네.
그래서 크루즈여행 상품권, 어, 삼십만 원 상당의 우리 조기 예약 할인에 추가로, 그죠? 어, 추가로 별도로, 어, 별도로, 어, 삼십만 원 상품권 또 오 매, 음, 다섯 장 준비를 했고요.
아, 네네. 네네. 아, 네네.
그 다음에 이제 뭐, 뭐 또 소소한 <laughs> 뭐 간단한 선물, 뭐 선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또 프린세스 크루즈와, 어, 또 저희와, 어, 그런 이제 또 이제 크루즈 관련, 또 상품 관련 그런 정보들 좀 교류하고, 아, 그 다음에 이제 또 외주 촬영 팀을 저희가 이제 행사를 하는 도중에 이걸 촬영하기가 쉽지가 않아 가지고, 어, 예전에 쉽투 했던 것처럼 이제 이렇게 와서 이제 우리 이제 분위기도 좀 촬영하고, 그 사실 좀 그 우리 왜 영화제 같은 거 보면 포토 월을 세워가지고 <laughs> 입장하면서 우리 그 미스타리tv 채널을 좀 응원하는 어, 그런 메시지, 어, 간단 메시지 그냥 어, 뭐 응원합니다라든지 뭐 그런 것도 좀 해보면 어떨까, 어, 그런 생각.
아, 그죠? 네네. 네. 음, 음. 네네. 아, 네네. 아, 네. 음, 음. <laughs>
우리 미스타리 채널이, 어, 콜럼버스가 잘 되길 바라는 그 고객분들의 마음은 잘 알잖아요.
아, 그죠?
예, 그것을 이제 끄집어내는, 예.
네. 아,
그러니까 속으로만 응원하시지 마시고 좀 끄집어내는, 어, <laughs> 그런, 어, 자리가 됐으면 하는. 그리고 이제 좀 많은 연사들을 좀, 예, 초대를 할까 고민을 했다가, 아, 뭐 대부분 또 서울에 계시고 굳이 뭐 이렇게 또 일부러 시간과 비용을 내서 오는 것보다 일단은 뭐 조촐하게 식사 한 끼 대접하면서 우리 프린세스 크루즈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맞아요.
자, 어쨌든 뭐 관련한 내용은 또 앞에 했으니까 어, 날짜는 십이월 오일 그 우리가 목요일이네요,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음, 서면 롯데호텔. 아무래도 서면이 사실은 해운대 쪽에 호텔을 잡고 싶은데 저희가 이런 행사 많이 해봤지만 어쨌든 교통이나 위치가 가장, 어, 부산에서는 가장 좀 가운데로 용이하기 때문에 그렇게 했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중요한 내용은 이제 모객 상황인데요. 관련해서 한번 우리 미스터 최가 좀 안내를 해주시죠.
어, 네, 중요한 내용이 이제 나오는 거네요.
아, 네. 네, 그렇죠.
<laughs> 네, 저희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 어, 철찰리에 지금, 어, 모객이 되고 있고요. 어, 일월 십일일 두바이 이제 출발 확정되어 있는데 아직 잔여석이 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네.
어쨌든 간에 출발 확정인 상태이기 때문에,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네.
그리고, 어, 저희가 내년 사월 이일, 어, 서부지중해 크루즈 일정이 있습니다.
네.
사실 이 일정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렇게 좀 사전에 준비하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요금 대비해서 저렴해요. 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어, 날씨도 좋고 요럴 때, 그리고 이제 지금 봄 시즌 이후로 가을 시즌 넘어가는 시즌부터 지금 인상폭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네네네. 네네, 맞아요.
캐빈도 그렇고 항공도 그렇고.
네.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어, 제가 봤을 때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이제 이 정도 요금대에서 갈 수 있는 이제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이미 준비해둔, 확보해둔 좌석은 이제 다 마감이 된 상태지만, 저희가 그래도 추가로 몇 분 정도는 조금 더 이제 실시간으로 해서 이제 받을 예정이니까, 어, 요 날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네네네. 이호구매. 예, 예. 네. 네. 네네.
그리고, 어, 사월 이십구일 저희가, 아, 사월 이십칠, 사월 이십구일, 예, 동부지중해 일정이 있습니다.
네. 네네.
요 일정 같은 경우도 저희가 지금 이미 출발 확정이 된 상태입니다. 이미 이제 출발 확정이 된 상태고, 어, 이제 프리미엄 선사에 이제 좀 어느 정도 규모도 있는 선박으로, 그리고 이제 프린세스 크루즈가 현재 제가 봤을 때는 동부지중해에서는 일정이 좀 제일 좋습니다. 이게 사실 뭐, 뭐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결론적으로 일정이 좀 긴, 긴 게 좀 부담스러우실 수는 있는데, 사실 동부지중해 크루즈가 이게 뭐 결국은 전부 다 아우른 일정이 잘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게 좀 이렇게 뭐 에게해하고 막 이렇게 좀 사실 이게 좀 믹스된, 예, 이런 좀 그런 거다 보니까 뭐 어느 노선은 어디를 가고 어느 노선은 어디를 가고, 그리고 보통 뭐 칠 박 일정이 좀 대중적인 일정이다 보니까 이 일정 안에는 사실 다 훑을 수가 없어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그 일정 안에서 이제 좀, 좀 핵심 기항지들, 그리고 이제 한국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데들, 그러면서도 일반적으로 가기 어려운 데들, 그러니까 이런 데들이 모여있는 일정이라서 사실 이 일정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저는 좀 개인적으로 높게 평가하는데, 이 상품 같은 경우도 저희가 진작에, 어, 진작에 지금 출발 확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네네. 네.
요 날짜 같은 경우에도 좀 저희 추가로, 어, 모객하고 있으니까, 어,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유월, 아, 유월 어, 에게 일정.
네. 네.
저희가 이제 올해도 유월에 이제 에게 일정을 진행을 했었는데, 아, 사실 어, 요 일정, 아, 밖에 지금 사월 일정 얘기해놓고 또 일정이 좋다고 얘기하려고 하니까 조금 민망하긴 한데, 예.
아, 다 좋아요. 예.
근데 요 일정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상, 어, 동부 지중해, 그 에게나 이쪽 지역이 사실은 그런 서부 지역 대비해 사실 캐빈용 오히려 좀 높거든요. 배는 안 좋은 데 비해서. 근데 요 일정 같은 경우에는 어, 상대적으로 어, 좀 가성비가 좋습니다.
네.
그래서 어, 좀 코스타의 에, 포추나, 연식은 좀 오래됐지만 또 나름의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배를 이용해서 이제 터키에서 탑승을 해서 이제 그리스 쪽으로 돌아볼 수 있는, 그리고 흔히들 좋아하시는 산토리니 미코노스와 다 들어가면서 해상 일정도 하루밖에 안 들어있는, 그래서 좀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는 어, 요런 일정이 저희가 이제 있으니까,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원래는 저희가 터키 항공으로 준비를 했었는데요.
네네. 네.
지금 고객분의 요청으로 <laughs> 지금 여덟 분 지금 얘기하고 계신 분이 있는데, 고객분의 요청으로 지금 일정을 좀 대한항공으로 조금 조금 이제 좀 선회를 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요것도 이제 정리되는 대로 저희가 좀 뭐 재공지나 어, 상품 홈페이지 오픈을 어, 좀 수정해서 할 예정인데, 어쨌든 간에 뭐 요것도 저희가 뭐 이 진행 여부에 따라서 좀 상황이 달라지긴 하지만, 어쨌든 저희가 집중 모객 상품으로 좀 되게 좀 이제 신경을 쓰고 있는 어, 그런 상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그 추석 일정, 예, 추석 일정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예약자분이 상당히 많으세요.
네.
어, 상당히 많으시고, 어, 지금 문의 중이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이게 제가 앞서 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항공이 확정된 상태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미 다 이제 계약금 다 지불하시고 이미 지금 이제 항공 대기, 항공 끊으려고 지금 대기하고 계신 거죠, 다 같이.
네네.
그래서 그런 상황인데, 저희가 사실 이 날짜 같은 경우에 지금 추가로 뭐 이제 좀 더 모객을 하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지금 거의 이제 많기 때문에 인원이.
네.
그래서 이 날짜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렇게 출발 확정을 짓고, 그리고 또 추석만 되시는 분들이 사실 좀 상당히 좀 문의가 많이 주시는 편인데, 다른 노선을 좀 저희가 고민 중인데 사실 조금 좀 마음에 차는 일정이 좀 없는 상황이고, 알래스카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일반적으로 이제 엔씨엘 선사 운영을 하지만 대부분 다 사실 시즌이 오프된 이후라 가지고 아무래도 이게 좀, 어, 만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제가 뭐 요 향후에 뭐 지중해를, 서부 지중해를 뭐 경유편으로 기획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지역을 제가 기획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일단 고민하고 준비 중이니까 저희가 조만간 한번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그렇게 해서 뭐 가볍게 좀 정리를 하면요. 일단은 계획 중이거나 준비 중이시면 무조건 일단 연락을 좀 주셔가지고, 예, 이 밖에도 다른 날짜들도 모객을 하고 있는데 이제 출발 확정 혹은 마감 임박 이런 상품 먼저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음.
그래서 두바이 같은 경우는 몇 분이 인원이 좀 취소가 되는 바람에 건강상의 이유로 어, 물론 출발 확정이지만 어쨌든 한 여덟 분 정도는 어, 저희가 더 이제 모객을 해서 마감을 할 예정이니까 서둘러서 내년 일월이고요.
네.
그 다음에 내년 사월 서부는 이제 아랍에미레이트 경유긴 하지만 대신에 저희가 요금을 굉장히 합리적으로 이렇게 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도 지금 스물네 명에서 스물일곱 명으로 지금 이제 마무리를 할지, 어차피 두 명의 인솔자가 가니까 이제 여섯 분 정도를 추가 모객을 지금 해서 이제 삼십이 명 정도. 아, 얼마 전에 모 여행사는 서른여덟 명, 사십 명인데도 인솔자가 혼자 나가가지고 배에서 봤는데, 아, <laughs> 어쨌든 간에, 아, 어쨌든 저희는 이제 인솔자가 두 명이 나갈 예정이기 때문에 뭐 서른, 서른 한 두세 명 정도까지 해서 이제 추가 여섯 분 정도만 이제 모객을 할 텐데, 요거는 이제 지금 항공은 저희가 다 소진을 했기 때문에 실시간 요금이라서 또 추가 요금이 나올 수도 있어요.
선배님이셨잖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 빨리 저기 하시고, 아마 아까 얘기한 대로 두 번 다시 없을 요금이라는 거, 내년 상반기에 우리 서부지중해 코스타크루즈.
음.
그 다음에 이제 동부지중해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저희가 십오 명으로 이미 이제 어, 출발 확정을 확보해 놓은 좌석은 다 마감이 사실은 됐어요. 근데 아까 괜찮다고 했던 여정 같은 경우도 그래도 저희가 이제 여섯 분 정도는 지금 할인은 해드릴 수 없지만 정가로는 한 이십만 원 정도 좀 사실 오르는데 항공 상황이 사놓은 좌석은 소진됐기 때문에 그 정도는 좀 어떻게든 저희가 커버를 좀 해서 할인은 없더라도 정가로라도 좀 진행을 해볼 상황이니까, 마찬가지로 내년 동부지중해 어, 준비하시는 분들, 프리미엄 선사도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 빨리 한번 연락 주셔가지고 여섯 분 정도만 하고 마감을 마무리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유월 에게 같은 경우는 아직 유월이라서 좀 많이 남아서 그런지 문의가 없지는 않지만 아직 실제 예약보다는 어, 문의가 있는 단계인데, 그 여덟 분 한 팀을 이제 직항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이제, 어, 컨택 중이고, 이분들이 오케이 한다면 직항편으로 해서 사실 또 일 박이 더 늘어나기 때문에 비용 인상분이 있지만 어쨌든 이스탄불에서 내용도 좋아지고 지난 후기들 보면 잘 나와 있으니까는요.
그죠. 네네. 네네.
어, 에게에도 앞으로 아마 계속 인기 좋은 노선으로, 어, 그렇게 또, 음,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석이 지금 골치가 아픈 상황인데 <laughs> 이미 이제 우리는 이백오십만 원씩 계약금을 다 받으신 분들이 있고 곧 이제, 이제 정리를 할 거고요. 그래서 지금 아까 얘기한 대로 알래스카를 하자니 완전 끝물에 날씨가 너무 안 좋은 상황이고, 뭐 노선도 주요 노선들을 안 가고 일부 선사만 운행하는 상황이고, 미서부 크루즈 같은 경우도 이제 시즌이 이제 어, 본격적인 시작 전이다 보니까 노선이 이렇게 좀, 아, 좀 아쉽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지금 그것도 그렇고, 그 외에는 좀 이렇게, 음, 그래서 서부 지중해나 아니면 아테네 승선해서 바르셀로나 가는, 예, 이제 그 또 서부와 동부를 또 이렇게 하는 선 프린세스 좀 고가이긴 한데, 어, 그거를 해야 될지 지금 이제 좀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 네네. 선.
그래서 다음 주 출장 전에 이걸 좀 정리를 해두고 가야 되는 상황인데, 어쨌든 내년 추석, 어, 이미 이제 좀 마감이 되었다는 거. 음, 그래서, 어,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일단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물론 이제 저희 그, 그래서 저희 크루즈 콜럼버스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많은 상품들이 있고 모객을 하고 있는 뭐 알래스카나 미서부나 대만, 오키나와 뭐 등등 있지만, 그래서 지금 오늘 촬영분들은 이제 마감 임박, 그다음에 이제 어떻게든 이렇게 하면 참여할 수 있으니 좀 더 서둘러 달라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어, 촬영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월 추석은 직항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이렇게 했는데, 경유 기준으로 서부를 한 항차를 더, 주, 더 준비를 할 확률이 좀 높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은 미서부 캘리포니아나 아니면은 이제 그 동서부를 아우르는 뭐 선 프린세스, 어, 최신식도 프리미엄 선사로 선박으로 준비를 할까, 그렇게 좀 고민을 해 보고 있습니다.
네.
자, 끝으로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하시고 마무리할게요.
어, 네. 이게 이제 뭐 상품 설명해 드렸는데 앞에 사실 무슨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상품 설명하다 보니까 사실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어쨌든 간에 저희가 지금 뭐 요거 말고도요.
<laughs> 네네. 네네네.
지금 이제, 이제 이미 이제 날씨가 이제 가을로 이제 슬 접어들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이십오 년 가을 상품들 특히나 어 이번에 어 우리 미스타리가 이제 극찬을 하고 있는 지금 시칠리아 상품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추석 이후에 뭐 시월 뭐 중순 이후에 나올 뭐 다른 상품들도 좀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가 뭐 당장 지금 출장 이후에 저희가 좀 준비되는 대로 좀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리고 그 쭉 이제 시칠리아 관련, 네, 영상 쭉 올라올 거고요. 지금도 편집하면서 이렇게 느끼는 거지만, 아, 정말로 참, 어, 좋은 일정이고, 일부 고객분한테는 이제 이렇게, 어, 이제 다음에 기회 되면 이번에 갔다 오니까 너무 좋았다고 이렇게 이제 연락도 좀 드리려고, 어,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는, 어, 상품입니다. 그리고 우리 그 미세스 송의 또 출장 후기를 블로그로, 예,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뭐 영상 전문가거나 편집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그런 블로그에 우리가 이제 드셨던 식사라든지 뭐 숙소에 대한 내용, 여행의 전반적인 어떤 꼭 지역뿐만 아니라 그런 디테일들을 좀 많이 담아 놓을 예정이라서, 어, 그 나중에 이제 영상 올라오는 밑에 또 링크를 걸면은 그 블로그도 같이 한번 들어가 가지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미스타리티비 미스타리.
미스터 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